나의 가족이나 지인이 사망했을 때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중요하거든요.
네. 네.
어떻게 대하는가가.
예, 예.
예전에는 우리 유교에서는 크게 크게 소리 내서 통곡을 하고 울고 해야지 망자를 위하는 거라 생각했잖아요.
음, 네.
근데 아니에요.
어, 어, 이제 조금 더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이 생이 마지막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는 죽음의 순간 그 이후에 어디로 가는지, 그 다음에 그 순간에 또 일어나는 일이 어떤 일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든요.
음, 음, 네. 네. 또 요즘은 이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죽음학 공부. 예, 죽음을 우리는 배워야 된다라고 해서. 그래서 참 두렵잖아요.
네, 예,
모르잖아요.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 많은 과거 생에서 끊임없이 죽어왔을 텐데, 현생에서는 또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기억이 나지 않고 참 두려운 것이 죽음인데, 처음에 이렇게 망자가 몸을 벗게 되면은 처음에는 대부분은 굉장히 좀 혼란스럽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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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 너무 상태가 다르거든요.
음, 네, 어, 네,
근데 의식은 똑같아요. 생각하는 거는 똑같이 뭔가를 느끼고, 그러니까 육체가 있을 때 살아있는가 죽어있는가 차이가 없거든요.
음,
굉장히 많이 혼란스럽고 당황하게 되는데, 좀 특별한 케이스는 어떤 게 있냐면은, 신앙심이 굉장히 깊거나, 예, 그리고 이제 살아생전에 이런 이제 죽음에 대한 거나 영적인 생각이 많이 하셨던 분들, 공부를 많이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그렇게 당황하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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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죽는 순간, 몸을 벗어난 순간 자기가 아, 내가 몸을 벗었구나 라고 알고 계시고, 딱 그 몸을 벗기 직전에 의식에 이제 경계에 있을 때 있잖아요.
네, 네,
살아있는 것과 죽음에. 근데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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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이는 거죠. 벌써 영의 세계가. 자기는 이제 그 세계로 넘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가 나를 데리러 와서 나는 하나님으로 곁으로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불교 같은 경우에는 아, 관세음보살이 길을 안내하니까 지장보살 또 따라서 나는 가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죽었는데 어떻게 말을 하나요?
아니, 그러니까 죽음의 경계에 있을 때.
아, 경계에 있을 때 내가 이제 아직 의식이 남아있고, 아,
경계에 있을 때, 예, 이제, 예, 그렇죠. 숨이 넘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굉장히 식이 맑은 분들이세요. 그래서 살아생전에 공부와 수행을 참 많이 하신 분들이시죠.
음, 네, 음,
많이 닦으셔가지고, 그 죽음의 순간 아주 선명하고 명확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인데 좀 극히 드물고요.
네, 네.
극히 드물고 대부분은 마치 그 발가벗겨져서 모래 폭풍이 부는 사막에 던져진 것 같아요.
갑자기 딱 내가 죽음, 네,
네. 네. 몸을 벗어나면은 엄청난 혼란. 예, 근데 그 혼란이 실은 살아생전에 자신의 어떤 애착과 고통과 집착과 분노, 그리고 이분이 이제 사망하게 되면 남아있는 가족들 있잖아요.
음, 네. 네.
가족들이 이제 이분을 그리워하고 슬퍼하는 그 에너지가 엄청난 혼란으로 토네이도처럼 감싸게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하세요. 대부분의 영혼들이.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나의 가족이나 또 이렇게 지인이 사망했을 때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중요하거든요.
네. 네.
어떻게 대하는가가.
예, 예.
예전에는 우리 유교에서는 크게 크게 소리 내서 통곡을 하고 울고 해야지 망자를 위하는 거라 생각했잖아요.
음. 네.
근데 아니에요.
어.
너무 혼란스러워요. 그렇게 해버리면.
어.
옆에서 막 울면은 나는 눈물이 안 나는데도 이 사람이 어떤 슬픈 사연이 있어서 울면은 같이 자기의 또 다른 슬픈 사연이 생각나면서 막 통곡하게 되잖아요.
네.
감정이 따라가잖아요.
예.
똑같은 거예요. 망자는 육체를 벗어나게 되면은 너무 혼란스럽기 때문에 살아있는 사람들이 이제 마음을 편안하게 하셔야 돼요.
음.
예, 그래서 오히려 내가 너무 슬프고 힘들더라도 망자를 위해서라도 예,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자기가 평상시에 이제 했던 수행이 있거나 이제 기도가 있다면은 그 기도문을 외우면서 망자도 이제 지혜를 가지고 올바르게 원래 가야 될 그분의 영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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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인상 깊었던 게 이제 딱 그 의학적으로 이제 숨이 멎었다라고 했을 때 그때 이후에 막 그 주변에서 이야기 함부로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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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듣죠.
그냥 뭐 예를 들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신 후에 뭐 형제 간에 막 갑자기 뭐 너 때문에 그랬잖아, 뭐 재산 이런 얘기를 막 얘기를 해도 다 듣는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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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재산 다툼. 다 듣고 있어요. 다 듣고 있고, 저희 어머니도 이제 한 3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근데 요즘은 이제 그런 의료인들도 그런 교육이 좀 되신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저한테 그런 임종 전에 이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 때 마지막까지 듣고 계시니까, 이게 이제 vital sign이 멈춰서도 듣고 계시니까 전하고 싶은 얘기를 하시고 다 하라고 하더라고요.
어, 네, 네, 음, 아, 네. 아, 그러니까 내가 뭐 이럴 수 있잖아요.
네.
임종을 내가 그 순간을 지키지 못했어도 조금 뒤늦게 도착했어도 듣고 계시니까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사랑하고 뭐 좋은 데 가서 편히 쉬세요라는 이야기를 해도 다 들을 수 있다는 거고, 아, 그리고 너무 거기서 막 다들 같이 슬퍼하면 그 에너지가
음. 그럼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너무, 너무 힘들어요.
그 망자한테는 막, 토네이도처럼, 네.
예. 네, 망자는 너무 힘들어요. 혼란스럽고, 그 슬픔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다쳤을 때, 왜 피부에 상처가 나면은 너무 쓰리고 아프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우리 49재라는 그런 어떤 그 의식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49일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길래 우리가 49재라는 걸 하나요?
아, 49재는 이제 굉장히 전통적인 방식인데, 원래는 이제 눈으로 본 거, 안이 귀로 들은 거, 비, 이제 냄새 맡았던 거, 인간의 모든 이제 말라식부터 아레아식까지 이 칠식이 사라지는, 소멸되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사라지도록 이제 안내를 하고 하는 과정이 49재라는 이제 방식이거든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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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칠식이 이제 7개로 느끼는 그 어떤 감각기관이 사라지려면 한 감각당 7일이 걸리니까 77에 49에서 49일이 걸린다는 거죠?
네. 감각기관의 살아생전에, 예. 네, 77. 네. 네. 예, 걸린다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좀 달라요.
네. 네.
네. 지금은 제가 이제 리딩을 해보면은 생각보다는 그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네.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게 이렇게 세상이 바뀌는 거에 따라서도 사후 세계도 같이 바뀌는 건가요?
네, 그럼요.
어,
똑같아요. 우리가 영감이라는 걸 얻어서 이제 새로운 걸 창의적으로나 창조적으로 하잖아요.
네.
영감이라는 거는 영적인 감각이잖아요.
네.
영의 세계와 이 물질 세계는 똑같이 흘러가고 있거든요. 공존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서의 이제 수행자가 많이 나고 이 영성이 발전하게 되면은 그만큼 영의 세계에서도 많은 진화와 진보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지금은 이제 49일이 안 걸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옛날에는 그냥 이제 전통적인 방식, 그리고 당연히 49일 동안에 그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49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그러니까 인식을 하기 때문에 살아생전의 기억에 영향을 받잖아요.
어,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것이 당연하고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영적으로 각성되고 깨인 분들이 많으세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모든 영혼들이 천편일률적으로 그 과정을 거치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아. 그 죽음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요즘은 안 좋은 선택을 통해서 죽음에 이르는 경우가 좀 많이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과거에는 이런 일들이 지금처럼 많지 않았는데 이런 일들이 점점 더 빈도나 그런 것들이 많아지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분석을 해보면은 이제 영적인 것도 사실은 뭐 그 직관적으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이렇게 세상이 변해가고 있는가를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그 안 좋은 선택을 할 때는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가 본인의 의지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안 좋은 선택을 할 때는 네.
네. 보통 순간적이에요. 네. 근데 그 순간적일 때 왜 순간적으로 그렇게 선택을 하느냐 했을 때 영적인 막이 이 사람을 지키고 있던 영적인 장막이 순식간에 해제가 되면서 굉장히 나쁜 에너지, 나쁜 기운에 또는 영과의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순식간에 그런 일을 선택을 하고는 후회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러면 나쁜 영향이 이렇게 많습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보면은 옛날 같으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산업이 발달하기 전에 시대를 보면은 땅이 있었고 그냥 집이 있었고 자연이 있었고 이게 다였어요.
네. 네. 네.
예, 그냥 이제 뭐 광활하죠.
네.
예, 숨거나 뭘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는데 요즘 보면은 건물이 엄청 많잖아요.
네. 네.
네, 건물도 많고 뭔가 인간에 의해서 지어진 다른 공간과 다른 영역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러면은 그 이전에 이런 또 안 좋은 선택을 했던 또는 이제 부정적인 성향의 그런 영가나 에너지체가 곳곳에 숨어 있을 곳이 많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부정적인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영적인 존재든 에너지들이 이렇게 들판에서는 숨어 있을 데가 없는데 빌딩이 다 높게 있고 또 지하도 있고 그럼 그런데 다 숨어 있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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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도 파고 있고. 네. 예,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기와 뭔가 파동이 맞는, 그래서 아, 자기는 몸이 없잖아요.
아, 네.
그 불완전한 존재는.
네.
그래서 아, 내가 여기, 아, 이체에 내가 좀 의지할 수 있겠구나 해서 찰싹 붙으면은 그 존재가, 불완전한 존재가 가지고 있었던 뭐 불안감이나 뭐 그런 고통이나 이런 힘든 부분들이 전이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계속 극단적인 뭐 그런 선택에 대한 생각이 일어나게 되고, 그거를 보시면은 대부분이 바로 그런 선택을 하진 않거든요.
그렇구나. 음. 음. 네, 네.
극복해 보기 위해서 상담을 받는다거나 이제 뭐 치료를 많이 받으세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제 그렇게 되는 거는 그런, 물론 그분의 까르마나 뭐 주변의 환경의 영향도 있겠지만 순식간에 결론은 그런 선택을 할 때는 자기 의지보다는 그런 보이지 않는 나쁜 존재, 부정적인 존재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그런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음. 네. 음. 아. 그러면 그런 부정적인 존재의 영향을 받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떤 비방책이 있을까요?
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좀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되고 자기 스스로를 신뢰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그게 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신앙, 종교 생활을 좀 권해드리거든요.
네. 음. 네.
원래 뿌리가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잖아요.
음.
내가 내 스스로를 도울 수 없다라면은 더 큰 힘, 더 큰 존재, 뭐 각 신앙에서는 다 신이라는 존재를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네. 예.
그래서 더 큰 의지에, 영적 의지에 믿고 따르면서 의지를 하게 되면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너무 힘이 들어서 나도 모르게 그런 길을 갈 것 같아 라는 정도의 어떤 위기감은 다들 느끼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상태에서 안 좋은 기운이 있는 곳에 가서 그것과 어떤 그 합이 맞거나 거기에 이제 붙으면 순간적으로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있으니 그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를 사랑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나에 대한 확신도 있는데 그것도 어렵다면 신앙이 어쨌든 뭐 신앙은 여러 가지의 방편이 있겠지만 그것이 나를 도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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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죠. 네. 나를 지켜주는 힘이 될 수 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일들이 많다는 것은 그 남겨진 가족도 많다는 뜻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그런 어떻게 보면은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정도의 그 아픔과 고통으로 지금 내가 이 생을 살아가고 있는 분들도 그만큼 많이 있다는 뜻인데, 그럼 그런 분들에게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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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운명적으로 그런 아픔을 겪어야 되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이제 인연법에 의해서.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가족의 아픔이나 그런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분들의 아픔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되는가가 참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전에는 어떤 이런 영적인 세계나 수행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다가 그런 가까운 사람의 그런 선택을 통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슬퍼하게 되면은 별로 그 영향이 좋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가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분의 영혼도 후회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럼 그 후회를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 했을 때 같이 그분들의 지혜, 물론 이제 망자의 상태지만 그분들을 위해서 지혜의 기도를 해주고, 그러면 어느 순간에 빛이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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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 존재에게, 그 망자에게는. 그래서 이제 가장 그분이 올바른 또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마음을 편안히 하시고 너무 슬퍼하지 말고, 왜냐하면 그 슬픔은 100배, 1000배가 되거든요.
음, 음. 그 망자한테는요?
그렇죠. 그게 너무 힘들어요.
아, 아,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마음을 차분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그 망자의 다음 길을 안내해 줄 수 있는 또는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음, 음. 아, 그것이 또 실질적으로 그 망자가 어두운 곳에 있을 때 어떤 등불처럼 빛이 되어서 그 망자를 이제 갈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다.
네. 네. 도와주는 거죠. 네.
이제 우리가 망자라는 이야기를 이제 계속 몇 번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은 이것을 귀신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네.
귀신을 이야기하는 건가?
네.
그러면 이제 망자와 귀신은 또 다른 의미라고 볼 수가 있나요?
예, 그렇죠. 망자는 그냥 이제 죽은 사람, 네, 을 뜻하는 거고, 네.
네. 네.
귀신이란 존재는 오도 가도 못하고 이제 불완전한 존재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 이승에도 속하지 못하고 저승에도 가지 못하고, 네, 왜냐하면은 그 존재들은 살아생전에 애착이나 집착이 너무 많거나, 그리고 이제 고민이나 걱정, 염려가 많은 경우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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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대부분이 왜 사랑과 영혼이란 영화 아시죠?
음, 네,
거기 보면은 죽으면 물론 이제 악인은 이제 지옥으로 끌려가지만 어쨌든 길이 나오거든요.
네, 네, 음,
나타나거든요. 가야 될 길이. 근데 귀신이란 존재는 그 어느 쪽 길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숨어버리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어떤 빌딩 사이나 아니면 지하에 불안감을 갖고 있는 그 에너지가 귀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러면 이 존재는 우리의 삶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거라고 볼 수 있나요? 아니면 긍정적인 영향을 줄 때도 있나요?
보통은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주죠.
음,
예, 왜냐하면은 가야 될 존재가 가지 않고 머물러 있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그 존재는 좋은 의미가 아니라 이렇게 수호령이나 지도령 같은 존재가 아니라 본인의 불안감, 본인의 스트레스 또는 누군가를 자기처럼 만들기 위해서 머물러 있는 존재거든요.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그건 이제 좀 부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 네, 네, 예.
어떻게 보면 좀 도와야 될 존재이기도 하지만 다 도울 수는 없잖아요. 그 존재들을. 네.
그러면, 지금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 영의 세계에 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불완전한 귀신이라는 그런 존재로 인해서 불면증이나 아니면 고통을 겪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을까요?
네. 네. 네.
뭐 마음이 막다든지 아니면은 좀 뭔가 이렇게 좀 심지가 지금 흔들린다든지 뭐 어떤 그런 공통점이 있나요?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제 수신체가 맑아가지고 남들이 못 느끼는 거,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거를 느끼고 보고 듣고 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것이 의식적으로는 굉장히 차단을 하고 보지 않으려고 하고 이제 일상에 집중을 하려고 해도 워낙에 그분들은 이제 영적으로 열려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이제 많이 감정적으로도 개입을 하고요.
음, 네. 네. 음, 네.
어떤 선택과 판단에서도 많은 개입을 하고 또 이제 완전하게 이완되는 상태, 이제 수면에 들어야 되는 시간 속에서 또 가장 많은 영향을 받으시는 거죠.
음, 음. 아, 오히려 수면이 가장 이완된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때 더 많이 시달릴 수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그런 분들은 조금 편안해질 수 있나요?
네. 네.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가 방어를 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잖아요.
네. 예.
물론 이제 약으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의식을 좀 더 다운시키는 약을 통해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약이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종교적으로 이제 더 큰 그런 이제 신령스러운 또 신성한 힘과 에너지의 도움을 받으셔야죠.
네. 음. 네. 아, 이제 제가 미래와 어떤
네. 네.